어버이날 오늘 한다 나는.
아니야, 아, 아, 아니다 한 번만.
아니 아니 일단 성규 니도 일어나 니도 일어나봐라.
형규도 이리 와.
호야는 오늘 뭐 한단다 일단.
상장!
어.
이름 부모님. 이 부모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돌보느라 고생하였기 때문에 이 상장을 수여함.
어.
우리 집 둘째 이선호. 상 고생상.
어.
내용.
고생사. 어머나 감사합니다. 와 아이디어 기발하네.
기다려봐요.
오 상 받았어요.
상장이네.
고생상입니다.
상장장.
고생상.
판의 이름까지
고생상.
어머, 어머나, 너 진짜 잘
덤으로 가죽
어, 아이고.
만든다. 어 감사합니다. 부모님 사랑해.
야, 너 나한테 배웠지?
어.
어 좋아 좋아.
야.
이야. 자, 이야 감사해요.
고마워요.
어머나, 고생상입니다.
아이고.
영 내키지 않는 한.
고생상.
어. 호야, 위로가 빨리 하- 하고 싶구만. 어.
음.
그래, 호야. 지금보다 더 발전하고 지금보다 더 멋있는 호야가 되거라.
영단.
뭐, 이 자식아?